안녕하세요, 서울중앙점입니다. 자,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최근 지점에서 자동투자 프로그램만을 활용한 고수익 전략 많은 분들께서 최적화된 세팅값 공유 받으셔가지고 수익들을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또한 crypto 시장의 폭락으로 인해 손실을 보신 많은 분들께서 현재 저희 서울중앙점으로 문의를 주셔서 손실 복구 플랜 컨설팅 받으시고 또 다양한 혜택들을 제공받으셨는데요. 지점에서는 지점의 회원님들께서 빠른 시일 내에 손실 복구를 넘어 수익까지 쭉쭉 나아가실 수가 있도록 항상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 최고의 결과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까지 해서 지점의 수익 극대화 플랜 자동투자 프로그램만을 활용해가지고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으로 1,000만원 수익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최적화 세팅값은 누구든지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를 주셔서 안정적인 수익 플랜 컨설팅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지점에서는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자동투자 프로그램만을 활용한 고수익 플랜으로 수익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100만원의 수익을 가져올 수가 있는 실현 한 번당 수익 10만원 플랜, 실현 10번이면 하루 수익 무려 100만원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해볼게요. 현재 보유금액은 1,000만원, 지금부터 자동투자 바로 진행할 거고요. 오늘 목표 실현 10번, 수익 100만원으로 잡고 100만원 수익 플랜 자동투자 바로 시작할게요. 지금부터 보유금액 1100만원 달성할 때까지 자동투자를 진행해보겠습니다. 지점에서는 오늘 보여드리는 플랜뿐만 아니라 실현 한 번당 3만원, 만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시드 금액이나 목표 수익에 맞게끔 굉장히 디테일하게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고 관심이 생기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영상 본문에 나와 있는 문의 링크로 카톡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자동투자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목표 수익을 달성할 때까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동투자의 경우에는 시간이 흐르면 설정해둔 진입 전략에 맞춰서 자동으로 수익이 발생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차트를 보는 안목이 부족한 분들, 그리고 매매 기법을 활용하기가 제한적이신 분들, 추가로 거래를 진행하실 때 뇌동매매로 자주 이어지는 분들께는 이 자동투자가 정말 중요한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소액 시드로 트레이딩을 진행하시는 분들께서도 세팅값은 시드 금액에 맞춰서 최적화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충분히 자동투자를 진행하시면서 시드 금액을 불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디테일한 설정법이나 사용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드 금액 대비 무리한 금액으로 거래를 진행하시는 경우 오히려 손실을 보실 확률이 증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거래를 진행하기 전에 반드시 지점으로 문의를 주셔서 디테일하게 컨설팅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추가로 자동투자가 진행되는 동안 지점 회원님들에 한해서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압도적인 혜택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지점으로 회원가입을 하시게 되면 수십 가지의 복합 지표를 활용해서 높은 적중률의 타점만을 송출해드리는 실시간 신호 100% 무료로 회원가입 즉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추가로 변곡 타점, 횡보 구간, 추세 구간, 차트의 모든 구간들을 수익으로 가져올 수가 있는 기법들, 검증된 지점 필살 매매 기법까지도 모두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교육 자료를 제공받으신 뒤 제대로 이해하시고 또 제대로 활용하신다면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들 분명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서울중앙점으로 문의를 주시고 압도적이고 다양한 혜택들 즉시 100% 무료로 제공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12시 28분 거래 실현을 하면서 성공적으로 자동투자가 마무리되었습니다. 12시 15분 자동투자를 시작했고요. 28분까지 총 10번의 실현을 하면서 안정적이고 깔끔하게 100만원의 수익을 가져오면서 보유금액은 1,100만원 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을 하시고 계시겠지만 이 자동투자 프로그램을 활용한 고수익 전략 방법은 정말 쉽고 간단하지만 수익은 정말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가져오고 있죠. 여러분들께서도 이 자동투자 프로그램 활용해가지고 단기간 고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누구든지 안정적인 고수익이 가능한 자동투자 프로그램 최적의 설정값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다방면으로 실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대체 불가의 서울중앙점과 함께 하신다면 더 이상 불가능이 아닙니다. 지금 모든 암호화폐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지만 저희 비트맨 서울중앙점에서는 시장에 큰 하락이 나오거나 횡보를 이어가는 약세장이더라도 상승과 하락 양방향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죠. 저희 서울중앙점의 회원분들께서는 이 불안한 장에서도 이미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 나가고 계시니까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서울중앙점으로 문의 주셔가지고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플랜 컨설팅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정말 편리하고 간단하게 자동투자 프로그램만을 활용하더라도 안정적으로 단기간 고수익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다는 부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증명해드렸습니다. 시드 금액에 따라서 설정값을 조절해가지고 다양한 전략으로 수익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문의를 주셔가지고 개개인에 맞는 전략 컨설팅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저희 서울중앙점의 회원님들께는 압도적인 실현율을 자랑하는 실시간 신호부터 검증된 다양한 필살 매매 기법까지 모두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전략이나 기법에 대한 고민 모두 제가 할 테니까 회원님들께서는 지점의 압도적인 혜택들 제공을 받으셔서 오직 수익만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수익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